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에 위치한 준하우징에 방문드렸습니다. 준하우징은 소형주택, 중형주택, 모듈주택을 전문적으로 제작하시는 업체인데요. 가나다라 정하우징에서 제작되고 있는 여러가지 다양한 농막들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고요. 지난번에는 없었던 어, 사무실동이 어, 출입구 우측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사무실은 약 이십 평 정도 규모의 실내에는 캐드실과 상담실을 배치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직접 오셔서 자기가 원하는 크기와 원하는 사이즈의 소형주택, 중형주택을 커스텀으로 제작을 하고 쓰리디로 직접 본 후에 어, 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은 준하우징에 와서 잠시 가나다라 정하우징에서 판매되고 있는 어, 농막에 대해서 잠시 한번 보겠는데요. 전면에 보이는 모델은 모델명 큐빅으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기획상품이고요. 외부에 있는 알루미늄 소재의 메탈 사이딩이 사면에 이렇게 설치를 해주셔서 단열을 한 번 더 보강을 해 주셨고요. 잔넬의 알루미늄 각관을 이용해서 하부 프레임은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모델은 십이월 말까지 천백만 원의 기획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이 되면 천삼백만 원으로 약 이백만 원이 상향 조절될 예정이고요. 이 모델의 실내를 잠시 들어가 보면요. 지난번에 리뷰했던 모델과 반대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출입문이 좌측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자 주방에 인조 대리석, 상부장과 하부장은 이렇게 하이그로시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화장실인데요. 귀뚜라미 보일러 전기 온수기 삼십 리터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좌변기와 세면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청색 계통의 좌우는 벽체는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난번 모델은 안쪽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고급 소재의 무늬목으로 안쪽 벽면을 마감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민트 색상이 가미가 됐고요. 좌측과 우측에 포인트 조명 등을 달아주셨는데요. 이렇게 반대로 보면 이런 구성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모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가세 별도로 천백만 원, 백 대 한정 십이월 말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음, 모노룸 장판에 전기온도 판넬로 난방시설이 되어 있고요. 어, 시그니처 원보다 상당히 높은 전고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이 모델 상당히 인기 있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 모델명은 큐빅으로 지어진 모델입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모델 보시겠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시그니처 투의 완결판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완결판을 보시려면 이렇게 준하우징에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완결판은 가나다라 정하우징 아산 본사, 그 다음에 준하우징, 그 다음에 포천 전시장, 화성공장에서 이 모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최종 완결판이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잠시 실내를 들어가 보면요. 네, 우측에는 풀사이즈의 화장실, 샤워실을 배치를 하셨고요. 전체적인 자작나무를 이용해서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화장실 안에 들어가 보면요. 좌변기, 중간에는 세면대와 터치식 거울, 그 안쪽에는 샤워 부스를 포함을 해서 환기를 양옆으로 할 수 있도록 설치된 시그니처 투 버전인데요. 최종판입니다. 여기가 주방, 하부장과 상부장 핑크 색상으로 제작을 해주셨고요. 이번에 최종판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밑에는 황토 침대를 배치를 해주셨고요. 그 위에는 다락이 구성이 되었는데요. 다락을 좀 낮춰서 황토 침대가 좀 낮은 감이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오십 대 오십 비율로 해서 이렇게 황토 침대와 다락을 포함을 해서 최종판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기존에 이천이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로 시그니처 투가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좌측에 대창과 황토 침대를 추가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출시가 된 모델이고요. 황토 침대가 없는 모델은 이천이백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모델로 한번 넘어가 보겠는데요. 다음 모델은 시그니처 투의 새로운 레이아웃입니다. 외부는 베이지 색상과 이렇게 화이트 색상 선택이 가능하고요. all white 색상으로 제작이 된 어, 부가세 별도로 이천이백만 원의 시그니처 투 모델인데요. 이렇게 어닝을 설치하면 앞에 그늘막으로 사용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닝 추가 설치 비용은 어, 부가세 별도로 백만 원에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실내를 들어가 보면요. 어, 이번에 시그니처 투의 새로운 모델입니다. 들어오면서 일자 주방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 화장실을 배치를 하셨는데요. 아, 화장실에 좌변기와 세면대가 좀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감이 됐습니다. 수건장 또한 청색 계통의 색상, 거울도 이렇게 같은 색상으로 제작을 해주셨고요. 안쪽에는 모두 다 리빙 우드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구성의 새로운 시그니처 투 모델입니다. 올 자작나무로 되었는데요. 새로운 레이아웃이라 이 천장의 조명등도 어, 이렇게 좀 새롭게 변경을 해서 제작을 하신 모델 같습니다. 이 반대쪽을 보면요, 좀 전에 보셨던 황토 침대 버전과 달리 이 밑에 수납을 할 수 있거나 이렇게 오픈을 시켜서 사용이 가능한 모델인데요. 이 모델이 기존의 시그니처 투 모델과 동일한 가격 이천이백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판매가 되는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시그니처 투 새로운 모델을 보셨고요. 네, 그 옆에 보면요, 지난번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컨테이너 형식의 삼 곱하기 육 점 육 사이즈의 모델입니다. 기본 컨테이너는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인데요. 영 점 육 미터를 늘려서 조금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단열은 벽체는 우레탄 백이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천장은 백오십 밀리미터를 도포를 해서 컨테이너 농막 같은 경우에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다라는 선입견을 완전히 배제한 그런 모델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면요. 네, 들어오면서 우측에 주방과 하부장, 상부장, 하이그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벽체는 페트보드를 이용해서 오염에 전혀 지장을 받지 않는 그런 페트 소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화장실, 샤워실이 배치가 되었는데요. 기존의 정하우징에서 제작되는 농막과 동일한 그런 크기 사이즈로 화장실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연청색 계통의 어, 도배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색상은 흰색, 어, 그레이 색상, 청색, 뭐 여러가지 다양한 색상으로도 도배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에 픽창을 두어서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제작을 한 모델입니다. 그 위로는 무드 조명 등을 만들어 주셨고요. 그 옆으로도 조금 더 개방감을 줄 수 있도록 창문이 총 네 개의 창문을 달아주셨는데요. 이 창문이 일 등급 창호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한 대 값에 준하는 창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모델은 어, 기존에 총 열 대, 어, 천이백만 원에 열 대가 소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천삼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로 해서, 어, 제작이 되고 있고요. 이 모델을 보실 수 있는 곳은 준하우징 본사 포천 전시장, 화성 전시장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모델을 보았고요. 준하우징은 소형주택, 중형주택, 모듈주택을 제작하기 위해서, 어, 진행된, 어, 주택사업부이기 때문에 공장 내부에는 어떤 시설이 되어 있는지를 잠시 보면요.
네, 여기는 친환경 목재를 가공하기 위한 주택을 준비하기 위한 제반시설의 어, 장비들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 장비는 어, 씨엔씨 가공하는 가공 설비고요. 그 옆으로는 엣지 밴딩기가 포함이 되어서 어, 보다 친환경적인 목재를 가공을 해서 여기에서 직접 주택에 들어가는 목재 소재를 가공하는 가공 설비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을 보면요, 한창 모듈 주택이 제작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제작되고 있는 프레임은 어, 지금 잔넬의 아연 각관을 이용해서 어, 모듈 주택이 지금 한창 제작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모듈이 한 모듈, 그리고 왼쪽에 있는 모듈이 한 모듈, 그리고 아, 이 한창 어, 제작되고 있는 제작동에도 한 모듈이 제작이 되어서 총 세 모듈로 구성이 되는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모듈형 중형주택입니다. 한 삼십 평대로 제작이 될 것 같은데요. 한창 이 프레임을 제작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전고가 사 미터 정도 되는 어, 삼 곱하기 칠 사이즈의 어, 소형주택 같은데요. 농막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주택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주택사업부에서 주택이 제작이 되고 있는데 안쪽을 보면요, 어, 여기가 방, 그 다음에 계단, 어, 계단이 상당히 완만하네요. 그리고 다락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과 싱크대가 포함이 되어서 상당히 전고가 높은 그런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세 가지 모듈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어, 과연 어떤 주택이 제작이 될지 상당히 관심이 끌리고 있는데요. 어, 주택이 완공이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전면에 여기에 어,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모델하우스가 한 세 채에서 네 채 정도가 전시될 예정인데요. 그 첫 번째로 이번에 삼 단 모듈형 주택이 완공이 되면 여기에 전시가 될 예정이고요. 거기에 필요한 제반적인 단열재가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우레탄 판넬 단열재가 지금 자재가 지금 입고가 된 상황 같습니다. 네, 이렇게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에 위치한 준하우징에 방문해서 모듈주택 어떻게 지금 제작이 되고 있는지를 잠시 둘러보았습니다. 우측편에는 지금 이십 평 규모의 사무실을 운영하시면서 직접 쓰리디로 설계를 해서 건축주분이 원하는 사이즈와 크기, 그 다음에 레이아웃으로 커스텀으로 소형 중형주택을 제작하실 수 있는 상담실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가나다라 정하우징에서 제작되고 있는 다양한 농막들이 지금 전시장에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미니멀하우스 이벤트로 백 대 한정 음, 기획상품인 큐빅 모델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전시장에 전시되는 모델은 아산 본사, 그 다음에 준하우징, 그 다음에 화성공장, 그 다음에 포천 전시장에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여기가 소형주택 모듈주택을 제작하는 제작 라인인데요. 아까 보셨다시피 삼십 평 규모로 제작되는 삼 단 모듈형 이동식 주택이 한창 개발 중입니다. 그래서 그 모델이 완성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준하우징에 방문 드릴 예정이고요. 그럼 이상으로 준하우징에서 제작되고 있는 삼 단 모듈형 주택에 대한 정보와 전시되고 있는 농막 소식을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도 더 다양한 정보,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